정말 해내셨군요. 해내실 줄 알았어요.
선생, 이봐, 내가 뭘 어쨌다고. 미쳤어? 그냥 내버려둬.
희망이 없어.
쓸데없는 추측이요. 우린 극복할 것이요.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알아. 무슨 소용이야. 자꾸 그런 생각이 들어.
진정하시오. 우리는 이보다 더한 고난을 견뎌왔소.
그러게요.
나중에 얘기해도 될까? 그들이 와요! 아! 봐요. 죽었어.
안타깝소. 그대가 옳기를 바랬소. 희망이 보이지 않소.
처음이 아니잖아요. 괜찮을 거예요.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스스로 잘 판단하시오.
맞아요.
더 잘할 것이오.
그럴 리 없어요.
그러게. 아! 지금 농담 같은 걸 하면 가만두지 않겠어.
어,
큰일이야. 그들이 와요!
조심하시오.
우린 끝났어요.
이렇게 끝날 순 없어.
잠깐, 일단은 여기까지요.
자, 이제 어쩌죠?
끔찍하군. 아!
이렇게 끝날 순 없어요.
소중한 것을 모두 잃었소.
떠나는 우리님 편히 가소서. 보내는 마음은 터질 듯하오. 어야 디야 어여쁜 우리님 가시는 먼 먼 길에 행복과 만발해라. 어야 디야 이제 가면 언제 오나. 방긋 웃는 그 얼굴은 영 떠나버리누나. 어야 디야 꿈이더냐 생시더냐 청천하늘 병력도 이게 무슨 말이 드냐. 어야 디야 어여쁜 우리님 가시는 먼 먼 길에 흰국화 만발해라.
안 돼! 안 돼!
안타깝소.
또 혼잣말을 하는군요.
동일한 목적, 우리를 가두고 있는 족쇄의 파괴. 우린 하나의 길을 걷고 있어. 우리는 더 암울한 시대도 극복했어. 그대가 우리에게 안긴 슬픔과 환희는 이루 말할 수 없어. 우리는 계속 존재하오. 그대 행동을 주시하고 있어. 그대를 실망시킨 것 같소.
맞아.
토할 것 같아.
나도.
진정하시오.
으아! 으아! 어.
매복이 있는 것 같군. 조심하는 게 좋겠어. 으, 난 거기까지 도저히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팀이 몇 명이나 죽었는지 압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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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아, 아, 제발 격납건 문을 열어! 그들이 우리를 잡으러 오고 있어. 여기가 유일한 출구야. 자네는 내가 여기 있는 줄조차 모를 걸세.
이봐, 저리 비켜, 친구.
이런 제기를. 좋아, 여기서 나가자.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아, 저런 연구비를 또 낭비하고 말았군. 이건 미친 짓이야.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이봐, 조심해. 이봐, 조심하라니까.
뛰어, 뛰라고.
알았다고. 총알같이 뜁시다.
이런 제기를.
지금 시원한 게 있으면 정말 좋겠군. 머리를 찾을 수 있으면 머리를 노려.
그걸 알다니 정말 똑똑하군.
물론이지.
조용히 좀 해요.
그런 얘기는 나중에 하죠.
희망이 보이고 있어.
에이, 안 돼!
안타깝소.
어, 세상에.
맙소사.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는 있습니까?
대단해. 그런 일이 가능하다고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
자, 이제 어쩌지?
우리는 더 암울한 시대도 극복했어.
무슨 말인지 알아요.
다시 한번 해보십시오.
동감이야.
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
이번 사고를 일으킨 놈을 내가 직접 혼내주고 싶군.
이거... 와!
이봐, 저리 비켜, 친구.
조심하시오.
좋아, 그 많던 사격장 연습이. 으아, 어.
그런 말은 애초에 꺼내지 않는 게 좋아요.
그러게.
내 말은
됐어.
마음의 여유를 찾으세요. 어, 안 돼. 안 돼!
이렇게 끝날 수... 아!
동일한 목적, 우리를 가두고 있는 족쇄의 파괴. 우린 하나의 길을 걷고 있어. 우린 극복할 것이오. 우리는 이보다 더한 고난을 견뎌왔어. 그대가 옳기를 바랬어.
희망이 없어.
희망이 없어요.
희망이 보이지 않소.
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
그럴 리가 없지.
나는 아무런 힘도 발휘할 수 없습니다. 내 안에서 고통을 호소하고 무자비한 그들은 아무런 이유 없이 나를 공격했습니다. 그들이 미쳤다고 해도 전 상관 안 합니다. 당신의 분노가 저를 짓누르고 당신의 두려움이 저를 동요케 합니다.
이 전쟁은 우리들의 완전한 승리로 끝나던가 멸종으로 끝날 것이오. 더 이상 협상은 없을 것이요.
때가 되었습니다. 잠에서 깨어나세요. 물론 남들이 노력하는 동안 당신이 잠만 잤다는 뜻은 절대 아니에요. 당신이라면 충분히 쉴 자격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노력이 물거품 될 수 있었던 순간에 당신... 음, 당신이 활약할 시간이 다시 왔다고 말해두죠.